망.
뭐 잡으러 가자. 뭐 잡으러 가자. 우와, 저기 재밌는 놀이, 재밌는 미끄럼틀이네.
<laughs>
내려가, 안녕. 우와.
우와. <laughs>
또 여기도 있다.
한 번 더 타봐.
또 타봐.
<laughs> 지호야, <laughs> 심심하지? 너도 바깥 구경해. 알겠지? 아, 누나들 없네, 이런 거 아니야?
아, 누나들 없네.
누나들 없네.
그래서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.
아빠? 아빠 여기 있는데.
오빠도 같이 놀고 싶대.
나도 같이 놀고 있는데 지금.
하나, 둘, 셋.
내려오자. 우와.
잘 자고 있군, 우리 애기.
어.
근데 여기 집, 아, 단지도 아이고, 괜찮아?
<clears throat> 어휴, 어휴. 괜찮아, 괜찮아.
어, 괜찮아.
괜찮아.
응.
지지 묻었네.
야.
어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괜찮아.
어, 괜찮아.
아팠다. 괜찮아. 여기 단지도 괜찮은 거 같아.
같이 가자.
<laughs>
응, 같이 가자.
응, 아빠도 같이.
아빠도 같이 가.
엄마 아빠랑 같이 하는 게 좋은 거야, 지금.
<laughs> 이야, 콩 잘한다.
야, 얘 지금 아주 기분이가.
<laughs> 와.
<laughs> 점프해봐.
우와. <laughs> 점프, 점프.
신났네. 아이고, 아이고, 기분 좋아, 기분 좋아. 자, 이렇게. <clears throat> 내가 얼굴 좀 보여줄까? <laughs> 봐봐. 내가 얼굴 좀 보여줄까?
음.
짜, 짜.
하나도 안 오글거리는데?
짜, 짜.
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<laughs> 아니면 여기서 그거 해봐. 아쟁총각.
어떻게 하더라?
에.
점프, 점프, 수 이렇게 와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.
<laughs>
또 엄마 거미줄 간다. 안녕. 너도 올라가봐. 바로로.
엄마랑 아들이랑 뭐 하는 거야?
수아, 수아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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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짱이지?
너무 예뻐.
나,
짚라인?
아빠 가지 가자.
같이 가자. 아빠 같이 가자. <laughs>
우와.
엄마 뭐해?
우와. 수아, 이거 봐라. 엄마 봐라. 우와.
<laughs> 소 신났다.
우와. <laughs> 나 이거 봐봐.
<laughs>
수도 같이 해보자. 시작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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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 이거 좋아하거든. 우리 놀이터에 있는 거 알아? 수아 이제 가는 거야? 시작. 우와. 간다. 우와. 이런 출발. 우와.
우와.
지금 무슨 운동회 하는 것 같아.
어. <laughs>
가자. 시작. 우와. 오빠, 우리 오글거리는 말 대회하자.
그래. 이야.
지호는 눈을 떴구만. 머리 조심. 우리 수 말을 잡으러 가자. 머리 조심해. 운동 제대로 하네, 우리 소. <laughs> 옆으로.
<laughs>
또 올라가. <laughs>
이야, 힘 좋다.
머리 조심. 옳지.
<laughs> 와.
나 얘 귀여워서 어쩌냐.
그러니까. 응.
지효도 좀 해보자.
응.
<laughs>
와, 깜깜해서 손전등 들고 가구나.
깜깜해.
깜깜, 깜깜.
깜깜해. 귀여워.
<laughs> 지호야, 잘 잤어? <laughs> 지호.
행복해?
<laughs> 이제 집에 가자.